2020년 10월 30일 윤수현 목사의 묵상일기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5장 5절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 한 민족을 이룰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자꾸 다른 생각을 갖습니다. 자기 집 하인을 상속자로 삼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따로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꿈을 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타난 말씀이 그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밖으로 불러내서 하늘의 별을 보여주고 너의 후손이 이 별들과 같이 많아진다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나이가 들어가자 그 꿈이 자꾸 희미해졌습니다. 그래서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을 통해서 가문을 이어가겠다고 말합니다. 우리 꿈을 놓지 않아야 합니다. 환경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현실은 불가능합니다. 현실은 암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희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밤중에 밖으로 불러내서 그리고 하늘에 초롱초롱 박혀있는 별들을 보여주고 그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네 자손이 바로 이와 같이 많아지리라. 어떤 상황에서도 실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끝까지 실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때가 되면 반드시 거둘 날이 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결국 이루어지고야 맙니다. 아브라함은 결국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이 믿음을 그의 의로 여겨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오늘 우리 실망하지 맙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화이팅!